맞아요?
놀랍죠. 맨 처음에 보고 엄청 놀랐어요.
크기가 이만한 것도 있고 요만한 것도 있고 뭐 여러지.
이렇게 큰 호박은 내가 93세가 돼도 처음이에요.
대체 얼마나 큰가 봤더니 우리가 알고 있던 복숭아가 원래 이렇게 작았던가요? 7살 어린이가 안아보지만 어림도 없죠. 성인 남성 둘이서 겨우 들어서 무게를 재봤습니다. 슈퍼 호박의 무게 무려 76kg. 둘레는 또 보이시나요? 2m가 넘습니다.
누가 종자를 구해줘 가서는 심어봤더니 이렇게 처음이에요, 농사지은 분.
이 슈퍼 호박 아이들 하나, 둘, 세 명의 체중을 합한 것과 같은 무게고요. 만약에 이 호박으로 호박죽을 끓인다고 했을 때는 무려 500인분이나 끓일 수 있답니다.
아이고.
호박죽으로 뭐 마을 잔치를 하고도 남겠죠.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회식이네.
이게 처음이라 나가지고 가격도 모르고 2, 30만 원 가지 않을까.
자, 그러나 이 호박은 판매하거나 먹을 게 아니라 다음 달에 열리는 슈퍼 호박 선발대회에 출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다 크네요.
네, 요즘 일교차가 커지면서 운전자들이 각별히 주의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안개인데요. 안개 낀 날이 맑은 날에 비해 교통사고 치사율이 무려 3.7배나 높다고 합니다.
예.
화면을 통해 확인해 보시죠. OECD 국가 중 교통사고 사망률 1위, 연간 사망자 5천여 명. 대한민국 교통문화의 해법을 찾아서 안지환의 블랙박스로 본 세상 지금 시작합니다. 다리 위에서 심상치 않은 분위기의 제보자를 만났는데요. 강을 하염없이 내려다보는데 글쎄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천국과 지옥을 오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운전자에게 천국과 지옥이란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요?
지옥에 그때 한가운데 있었던 게 아닌가.
제보자가 자주 다니던 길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방향을 잃어버린 차량. 이쪽은 안 되는데요. 여기만큼은 피해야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보자의 차량은 결국 다리 난간을 무너뜨리며 간신히 멈춰섰습니다.
어머! 어머!
아, 이래서 지옥이라는 표현을 썼던 거군요.
그때 당시에 차가 이 난간 한 가운데 걸쳐져 있었고 제 몸은 이 강 위에 떠 있었던 거죠.
아이고.
침착하게 이제 차 시동을 먼저 끄고,
네, 자칫하면 강으로 빠질 수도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어떻게 차에서 빠져나오셨나요?
아, 내가 여기 계속 앉아 있으면 차가 기울어져서 떨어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그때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예.
조수석 문을 열고 나오게 되었죠, 혼자서. <laughs>
아우.
이 사고가 발생했던 다리는 한눈에 봐도 높아 보입니다. 높이가 무려 8m가량 되는 것 같은데요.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긴 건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맞은편에서 지금 달려오던 트럭이 중앙선을 밟고 넘어왔는데요. 바로 이 길로 들어서려던 거죠.
이렇듯 도로에서는 나의 섣부른 행동 하나가 다른 운전자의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신호가 없는 곳에서는 특히 주의하시고 안전한 운행 부탁드립니다. 서울 은평구입니다. 출근길이라 차가 좀 막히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어이구! 맞은편에서 한 차량이 중앙선을 넘어오면서 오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제 쪽으로 날라올 거라 생각 못했죠. 차가 이렇게 대각선 들어왔잖아요. 택배차 들이받고요. 그 앞에 그 아반떼 운전자 후면이었거든요. 충격을 좀 많이 받으셔가지고 실려가신 것 같아요.
가해 차량 운전자가 차 밖으로 내립니다. 모두들 당황했을 것 같은데요. 운전자는 뭐라고 하던가요?
분위기 딱 보니까 차주가 인정 안 하려는 것 같더라고요. 졸음운전으로 아마 옆으로 차가 가면서 아반떼를 충격하고 이제 사고가 난 것 같아요.
일상에서 잠깐 조는 것과 도로 위의 시간은 다릅니다. 운전자라면 단 몇 초도 결코 짧지 않은데요. 졸릴 땐 쉬어가는 게 최선입니다. 경기도 안성입니다. 도로에는 짙은 안개가 자욱합니다. 그런데 이때
아이고!
앞서가던 승용차가 버스와 부딪히면서 맞은편 차량까지 충돌했습니다. 충격이 꽤 커 보이는데요. 현장 모습은 어땠나요?
가보니까 차는 완전히 휴지처럼 구겨져 있었고 틀만 있었습니다.
아이고.
틀만.
아이고.
그러니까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주변에 안성천이 있기 때문에 안개가 많이 끼는 지역입니다.
괜찮으실까요?
그 전에도 사고가 났었고요.
네.
다시 한번 영상을 살펴볼까요? 버스가 지금 좌회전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코앞에 승용차가 있었는데도 미처 발견하지 못한 겁니다.
아유. 잘 안 보였어요.
신호는 어땠을까요?
파란색.
직진 신호입니다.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고 위반을 한 겁니다. 지난 2006년 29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던 서해대교 참사 모습입니다. 이 사고의 원인도 바로 안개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무려 100여 대의 차량이 연속 추돌하기도 했는데.